공사장 인부, 오토바이 배달부, 택배기사. 그들이 조직 스토킹으로 권력을 남용하는 진짜 이유는? 조직 스토킹의 그늘, 일상 속에 잠재된 권력의 남용. 조직 스토킹이란 무엇인가? 조직 스토킹은 개인을 대상으로 하는 감시와 괴롭힘의 집합적인 행위로 피해자의 삶을 지속적으로 괴롭히고 심리적 신체적으로 해를 끼치는 형태입니다. 이 과정에서 가해자는 사회의 다양한 층에 흩어져 있으며 공사장 인부나 오토바이 배달부 택배기사 등 누구나 가해자가 될 수 있습니다. 이들이 조직 스토킹을 통해 권력을 남용하는 이유에 대해 깊이 있게 살펴보겠습니다. 권력 과시의 방식, 일상의 괴롭힘. 가해자는 주변 사람들이 피해자에게 상스러운 말을 하거나 조롱의 웃음을 더하며 사회적 압력을 가합니다. 죽어라는 말이 널리 퍼져 있으며 이러한 행동은 매우 광범위하게 전개됩니다. 심지어 인천공항의 외국인들조차 이런 행태에 포함됩니다. 피해자는 마치 자신이 주변 사람들에게 감시당하고 있다는 느낌을 받으며 지속적으로 스트레스를 느끼게 됩니다. 가해자의 다양성, 전 세대와 국적. 조직 스토킹의 피해자는 자신도 모르게 전 세계적인 문제의 일환이 되고 있습니다. 어린 아이들부터 노인에 이르기까지 모든 세대와 국적을 초월하여 가해자가 되고 있으며 이러한 불쾌한 경험은 피해자에게 큰 충격을 줍니다. 그들이 하는 행동은 단순한 괴롭힘이 아니라 조직적이고 체계적인 움직임으로 볼 수 있습니다. 환경에서 오는 괴롭힘. 아랫집이나 윗집에서는 더 심각한 방법으로 피해자를 괴롭힙니다. 특수한 장비를 이용하여 생활소음 사이에 불쾌한 말을 섞어 보내며 피해자는 감시와 괴롭힘을 동시에 겪게 됩니다. 이러한 압박은 피해자의 정신건강을 악화시키고 일상생활에 지대한 영향을 미칩니다. 더 깊은 문제, 뇌파 생체 실험과 전파 무기. 조직 스토킹의 피해자는 자신이 겪고 있는 불행이 단순한 개인적 괴롭힘이 아닐 수 있다는 점을 인식해야 합니다. 피해자는 뇌파 생체 실험과 전파 무기의 표적이 되기도 합니다. 이어지는 내용은 블로그 게시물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게시물 링크는 더보기란 또는 고정 댓글을 참고해주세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